복음과 율법은 친형제입니다. 오늘은 복음과 율법은 친형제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도 바울 당시 유대교인들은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 없이 율법인 토라를 행하여 구원을 받고자 했습니다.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복음 아래에 있기 때문에 거듭난 자 안에 내주하고 계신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 즉 율법과 계명과 율례와 규례에 순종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방향을 제시해 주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말씀대로 순종해 가면서 율법이 성도 안에서 완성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을 완성하는 길로 걸어가는 성도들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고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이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행함이 있는 믿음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서 구원을 받은 성도들은 반드시 행함이 따르는 믿음으로 구원을 완성해 나가야 합니다. 천국은 예수님이 완성하신 율법 앞에서 죄 있는 자들은 못 들어가는 나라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시편 일 편 일 절로 이 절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죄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구원 얻는 믿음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며 맺는 열매까지를 포함하는 낱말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이제 나는 구원을 받았으니 어떤 삶을 사느냐와 상관없이 나는 천국행 티켓을 따놓았다고 생각하여 율법을 범하고 짓밟는 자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새 예루살렘 성 안으로 입성하지 못하고 바깥 어두운 곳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만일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다면 천국의 밝은 빛에 눈이 부셔서 그곳에 적응하지 못하고 스스로 성 밖 어두운 곳으로 뛰쳐나가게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율법을 짓밟는 자들을 니골라당이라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 말씀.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그것을 미워하노라. 복음을 받아들인 구원받은 성도는 회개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 말씀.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시편 십구 편 십삼 절 말씀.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에 대한 민감성을 개발해야 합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사소한 죄를 범하도록 유도하거나 방조하거나 작은 방종들의 위험성에 눈이 멀게 하고 분명하게 명시된 하나님의 요구 사항들로부터 약간 빗나가게 하는 것이 사탄의 가장 성공적인 계략 가운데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작은 죄들조차도 영혼의 경건을 좀먹고 죄가 영혼을 하나님 반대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도록 손잡이를 만들어서 제공해 주는 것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의의 길에서 벗어나는 샛길은 결국은 영멸로 가는 넓은 길로 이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마음 안에 거하여 거룩한 사랑으로 말미암아 부드러워짐과 동시에 여러분은 예수님과 같이 거룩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주님과 같은 고귀한 품성을 형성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나쁜 습관들을 스스로 버려야 합니다. 불경건한 자는 그의 마음이 정결해져야만 합니다. 이기적인 사람은 이기심을 버려야 합니다. 교만한 자는 스스로 낮아져야 합니다. 자만심을 갖는 사람은 자신에 대한 확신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자신은 아무것도 아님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는 말씀을 상기해야 합니다. 부지런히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거짓과 과장과 판단과 불평을 일삼는 자는 그의 생각과 말에서 그런 부정적인 것들을 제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당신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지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말씀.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주님께서는 당신의 양떼들을 하나님의 계명에 겸손히 순종하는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결코 율법을 범하도록 인도하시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 말씀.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말씀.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에스겔서 십팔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 말씀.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여기에서 주님께서는 죄인의 구원에 관한 당신의 뜻을 분명히 나타내셨습니다. 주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것인지에 대한 의심과 불신을 갖는 사람들이 취하는 태도는 하나님의 품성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혹하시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주의 길이 공평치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내가 그것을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오 절 말씀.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들을지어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우리가 죄에서 떠나지 않는데 우리의 허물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겠느냐라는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이 회개하고 자신의 죄를 버림으로써 자신의 품성의 완성을 위하여 애쓰는 노력을 하나님과 함께 협력하여 하게 되면 그때에 가서 온전한 영혼육의 구원과 축복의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이 아들을 세상의 죄를 위하여 내주신 목적은 사람을 구원하시되 범죄와 불의 가운데서가 아니라 죄에서 돌이켜서 죄를 버리고 회개하여 어린 양의 피로 옷을 희게 빨도록 해서, 즉 옳은 행실을 하게 해서 영혼을 구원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불쾌한 것들을 사람에게서 제거하고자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 일에 있어서 사람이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자신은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저절로 자신의 내면 세계가 거룩하게 변하고 삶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죄는 스스로 버려야 하고 죄를 내면으로부터 증오해야 합니다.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주님과 분리되어 주님께 순종하지 않는 죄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교만을 꺾고 주님의 뜻에 순복하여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살 때 인간은 온전히 하나님과 일치되어 살 수 있게 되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인간을 위하여 선한 싸움을 싸우시려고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주님께서 당하신 시험과 그분이 쟁취하신 승리는 우리 성도들이 주님을 따라서 십자가에 옛자를 못 박고 주님과 함께 부활하여 거룩한 성품의 참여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신성과 인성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신성은 본래의 위치를 견지하시고 인성이 신성과 연합함으로 인하여 주님은 광야에서의 어려운 시험을 이겨내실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고 굶주려서 기진하셨을 때 이 세상 임금 사탄이 주님께 와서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고 유혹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연약함을 체휼하도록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으로 하여금 인간적인 모든 어려운 국면을 맛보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께 요구하면 얻을 수 있는 큰 능력을 힘입어서 시험을 이겨내시는 본을 보이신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보좌를 굳게 붙잡으셨기 때문에 고난 중에도 큰 힘을 공급받으셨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얻으신 것과 같이 동일한 힘의 원천으로부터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시험과 시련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움을 얻지 못할 성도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능력의 근원으로부터 힘을 얻으셔서 이기시는 모습을 보여주심으로써 인간이 인간 자신의 무능력에 의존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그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시험을 이기려는 성도는 거룩한 성령의 능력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여러분이 여러분의 죄와 불순종으로 인하여 더 이상 고난을 자초하여 받지 말고 여러분이 어디에서 빗나갔는지를 스스로 찾아 돌이켜서 순종하여 영육간에 복을 받는 길로 행로를 재조정하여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만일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겪는 고난이 있다면 그 고난 당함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고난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여러분의 영혼을 미쁘신 하나님께 의탁하라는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은 첫째, 우리가 믿어야 할 진리의 말씀이고, 둘째, 우리가 순종하여 행해야 할 구체적인 내용이 기록된 책입니다. 그래서 하라, 하지 마라는 명령문은 우리가 순종하여 따라야 할 내용이고, 그 외의 문장들은 우리가 믿어야 할 내용입니다.
믿음은 있으나 그에 따른 행함이 없는 복음은 내가 복음이라고 표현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라고? 아니야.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거야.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다 하실 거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잖아. 난 능력도 힘도 재능도 없어. 난 영육이 약하고 가진 것도 배움도 경험도 부족해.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테니 믿고 기다리면 돼. 이런 신앙은 수동적, 책임 회피적 신앙으로 영적으로 성장하기가 매우 어려운 자세입니다. 반대로 믿음은 없이 행함만 있는 복음은 내가 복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할 거야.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그대로 두시니 내가 돌볼 거야. 하나님께서 너무 천천히 일하시는 것 같으니 내가 가르치고 전하고 치유하고 다 할 거야. 이런 신앙은 자기 의로 가득 찬 급진적, 충동적, 자기주도적 신앙으로 하나님을 앞서가는 신앙입니다. 둘 다 온전하지 못한 신앙 자세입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순종하여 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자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죽도록 사랑하시기에 성도들의 영적 성숙을 위해서 성도들에게 죽을 만큼의 고난도 허락하신다는 것을 믿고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극진히 사랑하시니까 나에게 고난이 아니라 평탄한 삶을 주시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엄청나게 고통스럽게 하시는 걸 보니 하나님이 날 버리셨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거짓말하지 마라, 우상을 섬기지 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너희 형제의 죄를 용서하라. 이런 말씀들은 우리가 실제로 행해야 할 말씀이지 믿기만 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과 사도들이 행하신 것을 기록한 말씀들을 예수님이니까, 사도들이니까, 그리고 그 시대와 오늘날의 상황은 다르니까 옛날 이야기처럼 읽고 듣고 믿으면 되지 그대로 지켜 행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을까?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은 말씀 그대로 믿어야 하고 말씀 그대로 지켜 행해야 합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 말씀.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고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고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하나님께서는 말만 앞서는 불순종보다 돌이켜 행하는 순종을 기쁘게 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두 번의 순종이야 결연한 의지적 결단으로 할 수 있겠지만 일평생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어찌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것도 간교한 마귀가 유혹하고 거짓말로 속이고 공격하고 시험하고 끼어들고 방해 공작을 하는데 그것을 물리치고 사탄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어찌 인간의 힘만으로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자아를 날마다 죽이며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 순종하여 행하는 훈련을 꾸준히 시키심으로써 우리를 거역과 주장의 체질에서 굴복과 순종의 체질로 체질 개선을 시켜 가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령의 감동에 따라 쓰여진 책이므로 성령님의 조명하심과 깨닫게 하심으로 읽어야 그 깊은 내용이 이해가 되고 흡수가 됩니다. 그래야 성도들이 걸어다니는 바이블, 걸어다니는 작은 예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옛자아가 죽고 여러분의 육적인 힘이 빠지고 여러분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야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대로 이끌고 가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 언제 어디서 여러분을 쿡 찌르고 여러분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말을 해도 여러분의 자아가 툭 튀어나오지 않고 성령님이 튀어나오는 예수로만 가득 찬 성도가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성경의 모든 말씀을 힘들지 않게 순종하며 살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발견하시고 스스로 놀라게 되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이해하심으로써 주님을 찾고 만나고 주님께 여러분을 의탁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살아가시는 다시 오실 예수님의 신부님으로 단장되어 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